두바이가 만든 초콜릿을 한국이 쿠키로 재탄생시켰더니 두바이 본토에서 역수입해서 팔고 있다는 사실 믿기시나요? 여러분, 진짜 미친 일이 벌어졌습니다. 아니, 이게 대체 어떻게 가능한 일인지 설명 좀 해보라고요. 두바이에서 시작된 초콜릿이 한국을 거쳐서 완전히 다른 차원의 디저트로 재탄생했는데 그게 다시 두바이로 역수출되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말이 되나요? 아니, 정말로요. 두바이 사람들이 자기네 이름 붙은 한국 디저트를 돈 주고 사 먹고 있다는 게 현실이라니까요. 이런 걸 뭐라고 표현해야 할까요? 문화적 역전, 창의력의 승리? 아니면 그냥 한국이 또 해냈다고 해야 하나요? 지금부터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정말 소름 돋는 한국의 위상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두바이 쫀득 쿠키, 줄여서 두쫀쿠라고 하는데요. 이게 지금 전 세계를 완전히 뒤집어 놓고 있거든요. 비비씨, 그러니까 영국의 그 유명한 방송국 비비씨에서까지 한국의 두쫀쿠 열풍을 다뤘습니다. 제목부터 보세요. 두바이 초콜릿에서 영감을 받은 디저트가 한국을 강타하다라고요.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비비씨 기자들이 진짜 놀란 건 따로 있었거든요. 기사 내용을 보면요. 한국인들이 이 쿠키에 얼마나 미쳐 있는지 누군가가 아예 두쫀쿠 파는 가게들과 각 매장의 재고 현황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는 지도까지 만들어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정상인가요? 디저트 하나 사 먹으려고 실시간 재고 추적 시스템을 개발한다고요? 이 정도면 광기죠. 완전히 광기. 근데 이게 바로 한국인들의 저력이거든요. 뭔가에 꽂히면 그냥 끝을 보는 민족성. 비비씨에서도 이걸 보고 광기를 보여주는 한국인들의 모습이라고 표현했습니다. 근데 이게 비난이 아니에요. 감탄이거든요. 완전히 감탄. 자, 그런데 여기서부터가 진짜 이야기의 시작입니다. 두쫀쿠가 대체 뭐길래 이렇게 난리인 걸까요? 이건 그냥 단순한 쿠키가 아니에요. 이게 바로 한국의 창의력과 문화적 소화 능력을 보여주는 완벽한 사례거든요. 두바이 초콜릿이라는 게 전 세계적으로 엄청 유행했었잖아요. 크나페라는 중동 전통 디저트에 피스타치오 크림 넣고 초콜릿으로 감싼 거였는데 에스엔에스에서 대박이 났죠. 근데 한국은 거기서 멈추지 않았어요. 한국 사람들이 생각한 겁니다. 아, 이거 맛있긴 한데 우리 입맛에 딱 맞게 바꿔볼까? 그래서 뭘 했냐면요. 한국의 전통 찹쌀떡 기술을 접목시킨 거예요. 쿠키 반죽에 찹쌀가루를 넣어서 쫀득쫀득한 식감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안에는 두바이 초콜릿의 그 유명한 피스타치오 크림과 크나페를 채워 넣었죠. 결과가 어땠을까요? 완전히 새로운 차원의 디저트가 탄생한 겁니다. 비비씨에서도 이름과는 달리 이 쿠키의 식감은 오히려 떡에 더 가깝다고 표현했어요. 맞아요. 쿠키인데 떡이에요. 이게 말이 되나요? 근데 이게 또 말이 되는 게 한국이 만들면 다 되거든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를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외국의 트렌드를 그냥 베끼기만 하는 나라들이 얼마나 많은데요. 한국은 달라요. 한국은 받아들이되 완전히 다르게 만들어내요. 이게 뭐냐면요. 오천 년 동안 쌓아온 문화적 디엔에이가 있다는 거죠. 떡 문화만 봐도 그래요. 한국의 떡 문화는 엄청나게 다양하고 정교하거든요. 인절미, 송편, 가래떡, 절편, 백설기. 이런 수백 가지 떡 종류와 그걸 만드는 기술이 이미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두바이 초콜릿이라는 외래 아이템을 봤을 때 한국 사람들의 머릿속에서는 자동으로 아, 이거 우리 떡 기술이랑 합치면 대박이겠는데? 라는 생각이 나오는 거죠. 이런 걸 뭐라고 부를까요? 문화적 융합, 창의적 재해석. 저는 그냥 이렇게 부르고 싶어요. 한국식 마이다스의 손. 한국이 손대면 뭐든지 업그레이드 되거든요. 진짜로요. 과장 하나도 안 보태고 팩트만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야기는 더 놀라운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두쫀쿠가 한국에서만 유행한 게 아니에요. 전 세계로 퍼져나가기 시작한 거죠. 그것도 엄청난 속도로요. 각종 에스엔에스에 외국인들이 두쫀쿠 먹는 영상을 올리기 시작했거든요. 근데 이 영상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다들 코리아, 코리안이라는 단어를 강조한다는 겁니다. 이거 한국 디저트야. 한국에서 유행하는 거래. 한국 사람들이 만든 거야. 이런 식으로요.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어요? 두쫀쿠가 그냥 디저트가 아니라 하나의 한국 브랜드가 된 거예요. 케이팝, 케이드라마 다음으로 케이디저트가 브랜드화된 겁니다. 소름 돋지 않나요? 쿠키 하나가 국가 브랜드 파워를 높이고 있다는 게 현실이라니까요. 더 미친 건요. 두바이에서도 한국산 두쫀쿠를 팔고 있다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두바이. 그러니까 원조 두바이 초콜릿의 본고장인 그 두바이에서 한국이 만든 두바이 쫀득 쿠키를 역수입해서 팔고 있어요. 이게 말이 되는 상황인가요? 두바이 입장에서 생각해보세요. 자기네 이름 붙은 디저트를 한국이 마법처럼 변신시켜서 그게 다시 자기네 나라로 돌아와서 팔리고 있는 거예요. 이걸 뭐라고 표현해야 할까요? 문화적 부메랑? 창의력의 역습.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답은 명확합니다. 한국에서 유행하면 전 세계가 따라한다는 거죠. 이게 지금 글로벌 시장의 공식이 됐어요. 한국이 주목하면 시장이 커집니다. 한국이 만들면 돈이 됩니다. 한국이 인정하면 세계가 인정해요. 이게 지금 대한민국의 위상이거든요. 케이팝 한류로 시작해서 이제는 먹거리 하나까지도 한국이 터치하면 글로벌 트렌드가 되는 시대가 온 겁니다. 실제로 각종 에스엔에스를 뒤져보면요. 정말 다양한 나라 사람들이 두쫀쿠 먹방을 찍고 있어요. 미국, 유럽, 동남아, 중동, 심지어 남미까지요. 그리고 다들 한입 베어 물고는 눈이 휘둥그레져서 와우.
My God, incredible 이런 반응을 보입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요. 그냥 맛있다고만 하는 게 아니에요. 한국인들의 창의력이 놀랍다. 역시 한국은 다르다. 한국 사람들은 천재인가? 이런 댓글들이 달려요. 해외 네티즌들 댓글 보면 진짜 재밌어요. 바이럴로 유명한 두바이 쫀득 쿠키 어디서 살 수 있는지 아시는 분 있나요? 어디에 물어봐야 할지 모르겠는데 갑자기 너무 먹고 싶어요. 이런 식으로 절박하게 판매처를 찾아다니죠. 근데 한국 디저트니까 자기 나라에는 당연히 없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냐고요? 직접 만들어 먹습니다. 지금 유튜브에 가보세요. 외국인들이 두쫀쿠 레시피 영상을 미친 듯이 올리고 있어요. How to make Korean Dubai Chewy Cookie 이런 제목으로요. 한국 사람들은 그냥 동네 빵집 가서 사 먹는 걸 외국인들은 정성스럽게 재료 구해서 직접 만들어 먹고 있다는 겁니다. 영상 보면 진짜 재밌어요. 찹쌀가루 반죽하면서 너무 행복해하고 피스타치오 크림 넣을 때는 진지하게 집중하고 완성된 쿠키 한 입 베어 물면 황홀경에 빠진 표정 짓거든요. 이 모든 과정이 한국 디저트를 만든다는 자부심으로 가득 차 있어요. 근데 여기서 진짜 웃긴 나라가 등장합니다. 누군지 벌써 아시겠죠? 네, 맞아요. 바로 일본입니다. 일본이 지금 뭘 하고 있냐면요. 한국의 두쫀쿠를 따라하기 시작했어요. 일본 전국의 카페들이 Korean style 두바이 쿠키라는 메뉴를 내걸고 장사하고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아이러니한 상황인지 아세요? 한 십 년 전만 해도요. 일본은 아시아 문화의 중심이었어요. 일본이 뭘 내놓으면 한국이 따라하고 동남아가 따라하고 이런 구도였거든요. 근데 지금은 완전히 역전됐어요. 한국이 뭘 하면 일본이 따라해요. 이게 현실입니다. 팩트죠. 일본 네티즌들 댓글 보면요. 한국의 두쫀쿠가 일본에도 상륙했다. 드디어 먹어볼 수 있게 됐다. 이러면서 기뻐하고 있어요. 예전 같으면 상상도 못할 일이죠. 일본이 한국 문화를 이렇게 적극적으로 받아들이는 건 K-팝, K-드라마 때문만이 아니에요. 이제는 한국이 만든 게 트렌디하고 쿨하고 퀄리티가 높다는 인식이 완전히 자리 잡았기 때문이죠. 일본 젊은이들한테 물어보세요. 요즘 뭐가 핫해? 그러면 십중팔구 한국 관련된 뭔가를 이야기할 겁니다. 두쫀쿠는 그중 하나일 뿐이에요. 일본 카페들이 두쫀쿠 팔면서 꼭 붙이는 수식어가 있어요. 코리안, 한국식, K-style 이런 거요. 왜 그럴까요? 한국이라는 브랜드를 붙여야 팔리기 때문입니다. 한국 키워드가 곧 품질 보증이고 트렌디함의 상징이 된 거예요.
이게 지금 일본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입니다. 일본 네티즌들 반응도 재밌어요. 맛있어 보인다. 무조건 살 거야. 삼십오 초 전자레인지에 돌려 먹는 게 제일 좋았어. 이런 댓글들이 줄을 이어요. 근데 전자레인지에 돌려 먹으면 어떤 맛일지 정말 궁금하네요. 찹쌀떡 특유의 쫀득함이 더 살아날 것 같기도 하고요. 아무튼 일본 사람들도 완전히 빠져들었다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두쫀쿠가 유행하니까 문제도 생겼어요. 뭐냐면요, 원재료 값이 폭등하기 시작한 겁니다. 피스타치오 크림 가격이 올라가고 크나페 재료비도 상승하고 심지어 찹쌀가루 값도 덩달아 오르고 있어요. 글로벌 수요가 폭발하니까 공급이 달리는 거죠. 이게 또 한국의 영향력을 보여주는 지표예요. 한국에서 뭔가 유행하면 전 세계 원자재 시장이 움직인다니까요. 한국 내에서도 두쫀쿠 구하기가 점점 어려워지고 있어요. 유명한 베이커리들은 오픈하자마자 동나고 온라인 주문은 몇 주씩 밀려 있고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그 실시간 재고 추적 지도가 만들어진 거예요. 이 정도면 완전히 사회현상이죠. 디저트 하나가 이렇게까지 영향을 미치는 게 정상은 아니잖아요. 근데 한국에서는 이게 정상이에요. 뭔가에 꽂히면 전 국민이 미쳐버리는 게 한국 문화거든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포인트가 있습니다. 두쫀쿠는 그냥 우연히 성공한 게 아니에요. 이건 한국의 문화적 소화 능력, 창의적 재해석 능력, 그리고 글로벌 트렌드 선도 능력이 완벽하게 결합된 결과물이거든요. 첫 번째로 문화적 소화 능력. 한국은 외래 문화를 받아들이는데 굉장히 개방적이에요. 두바이 초콜릿이 유행하면 그냥 즐기는 게 아니라 우리 것으로 만들려고 노력하죠. 이게 가능한 이유는 한국 자체의 문화적 자산이 풍부하기 때문입니다. 오천 년 역사 동안 쌓아온 음식 문화, 특히 떡 문화가 있었기에 두바이 초콜릿과 융합이 가능했던 거예요. 두 번째로 창의적 재해석 능력. 한국 사람들은 그냥 베끼지 않아요. 항상 뭔가를 더하거나 바꾸거나 개선합니다. 두바이 초콜릿을 그대로 파는 게 아니라 찹쌀떡이라는 완전히 다른 요소를 결합해서 새로운 카테고리를 만들어낸 거죠. 이게 바로 한국식 혁신이에요. 파괴적 혁신이 아니라 창조적 융합. 기존의 것을 존중하되 완전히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내는 능력. 세 번째로 글로벌 트렌드 선도 능력. 이제 한국이 주목하면 세계가 주목합니다. 한국에서 유행하면 그게 곧 글로벌 트렌드가 돼요. 케이팝으로 증명됐고 케이드라마로 또 증명됐고 이제 케이디저트로도 증명되고 있는 겁니다. 두쫀쿠는 그 완벽한 사례죠. 생각해보세요. 중동의 디저트를 한국이 재해석해서 만든 게 다시 중동으로 역수출되고 일본에서 열광하고 전 세계 사람들이 직접 만들어 먹으려고 레시피를 찾아다니고 있어요. 이게 정상적인 흐름인가요? 아니죠. 이건 한국이라는 나라가 가진 특별한 힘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그 힘이 뭐냐고요? 소프트 파워입니다. 문화적 영향력이에요. 한국은 이제 군사력이나 경제력만으로 평가받는 나라가 아니에요. 문화로 세계를 움직이는 나라가 됐습니다. 케이팝 아이돌 한 팀이 유엔에서 연설하고 한국 드라마 하나가 넷플릭스 역사를 바꾸고 한국 영화가 오스카를 휩쓸고 이제는 한국 디저트가 글로벌 트렌드가 되는 시대예요. 두쫀쿠를 보면서 해외 전문가들이 놀라는 지점이 있어요. 바로 속도입니다. 트렌드가 형성되는 속도, 전 세계로 확산되는 속도, 그리고 역수출까지 이어지는 속도가 너무 빠르다는 거죠. 예전 같으면 한 나라에서 시작된 음식 트렌드가 전 세계로 퍼지는데 몇 년은 걸렸어요. 근데 한국발 트렌드는 몇 달, 심지어 몇 주 만에 글로벌화됩니다. 왜 그럴까요? 에스엔에스의 힘도 있겠죠. 근데 그것만으로는 설명이 안 돼요. 중요한 건 콘텐츠의 퀄리티예요. 한국이 만든 건 그냥 따라하기 쉬운 수준이 아니에요. 완성도가 높고 스토리가 있고 감성이 있어요. 두쫀쿠만 봐도 그래요. 그냥 맛있는 쿠키가 아니라 한국의 전통 떡 문화와 중동 디저트의 만남이라는 스토리가 있거든요. 이런 내러티브가 사람들을 끌어당기는 거예요. 한국 베이커리들의 장인정신도 한몫합니다. 두쫀쿠 만드는 거 보면 진짜 정성이 장난 아니에요. 찹쌀 반죽의 비율을 정교하게 맞추고 피스타치오 크림의 농도를 조절하고 크나페의 바삭함을 유지하면서도 쫀득한 떡과 조화를 이루게 하고요. 이 모든 게 수십 번, 수백 번의 시행착오 끝에 나온 결과물입니다. 어떤 베이커리 사장님 인터뷰 보니까 이런 말씀하시더라고요. 퀄리티를 낮추고 싶지 않다. 차라리 손을 더 빨리 움직여서 작업 시간을 줄이는 게 낫다. 이게 바로 한국 장인들의 마인드예요. 속도보다는 품질, 양보다는 질. 이런 철학이 있기에 한국 제품이 세계에서 인정받는 거죠. 실제로 해외에서 두쫀쿠 먹어본 사람들 후기 보면요. 다들 식감에 놀라요. 이게 쿠키야 떡이야? 입에서 녹는 것 같은데. 쫀득하기도 해. 초콜릿과 피스타치오가 이렇게 잘 어울릴 수 있어? 이런 반응들이죠. 이건 단순히 재료를 섞은 게 아니라 각 요소가 완벽한 밸런스를 이루도록 연구한 결과예요. 그리고 비주얼도 중요합니다. 두쫀쿠는 보기에도 예뻐요. 에스엔에스 시대의 비주얼은 정말 중요하거든요. 반으로 잘랐을 때 나오는 단면, 초콜릿과 피스타치오 크림이 어우러진 모습. 그 위에 살짝 뿌려진 피스타치오 가루까지. 완전 인스타그래머블하죠. 사진 찍어서 올리고 싶게 만드는 비주얼.
이것도 다 계산된 겁니다. 한국 디저트 업계의 무서운 점이 뭐냐면요. 트렌드를 엄청 빨리 캐치하고 더 빨리 진화시킨다는 거예요. 두바이 초콜릿이 유행했던 게 불과 몇 달 전인데 벌써 그걸 완전히 새로운 형태로 재탄생시켜버렸잖아요. 이 속도를 다른 나라가 따라올 수 있을까요? 솔직히 어렵죠. 일본이 지금 따라하고 있다고 했는데요. 아마 일본에서 나온 두쫀쿠는 한국 것과 좀 다를 거예요. 왜냐면 찹쌀떡 만드는 기술 자체가 한국이 압도적으로 앞서 있거든요. 떡의 쫀득함, 부드러움, 이런 섬세한 식감을 구현하는 건 정말 어려운 일이에요. 오랜 경험과 노하우가 필요하죠. 일본이 겉모습은 비슷하게 만들 수 있겠지만 그 맛의 깊이까지는 재현하기 힘들 겁니다. 이게 바로 한국의 저력이에요. 표면적으로는 쉬워 보이는데 실제로 해보면 엄청 어려운 거. 케이팝도 그렇잖아요. 겉으로 보기엔 그냥 노래하고 춤추는 건데 막상 따라하려면 엄청난 훈련과 시스템이 필요하죠. 두쫀쿠도 마찬가지예요. 레시피는 공개돼 있어도 그걸 완벽하게 구현하는 건 다른 문제거든요. 지금 전 세계 식음료 업계에서 한국을 주목하는 이유가 뭘까요? 혁신의 속도와 품질의 완성도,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잡기 때문입니다. 빠르게 트렌드를 만들어내면서도 퀄리티를 절대 타협하지 않아요. 이게 한국 스타일이에요. 두쫀쿠 말고도 한국에서 탄생해서 세계로 나간 음식들이 얼마나 많은데요. 치킨, 라면, 김치, 떡볶이, 한국식 프라이드 치킨, 핫도그. 셀 수도 없어요. 그리고 이 모든 게 단순히 한국 음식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코리안 스타일이라는 하나의 장르가 되고 있다는 겁니다. 코리안 스타일이 뭐냐고요? 대담하고 창의적이고 맛있고 비주얼도 좋고 에스엔에스에 올리기도 좋은 것. 이게 코리안 스타일의 정의예요. 세계 사람들이 이제 이런 인식을 갖고 있어요. 한국에서 나온 거면 일단 믿고 본다. 이게 브랜드 파워입니다. 두쫀쿠를 통해서 우리가 확인한 건 뭘까요? 한국이 이제 단순히 트렌드를 따라가는 나라가 아니라 트렌드를 만들어내는 나라가 됐다는 거예요. 그것도 전 세계적인 트렌드를요. 중동에서 시작된 걸 한국이 재해석하면 그게 다시 중동으로 가고 일본으로 가고 유럽으로 가고 미국으로 갑니다. 한국이 문화의 허브가 된 거죠. 솔직히 십 년 전만 해도 상상도 못했던 일들이에요. 그때는 한국이 선진국들의 트렌드를 빠르게 받아들이는 나라 정도로 인식됐거든요. 근데 지금은요? 한국에서 뭐가 유행하는지 선진국들이 주목해요. 한국 젊은이들이 뭘 좋아하는지, 한국 시장에서 뭐가 잘 팔리는지, 이런 걸 분석하는 게 글로벌 기업들의 필수 과제가 됐어요. 두쫀쿠의 성공은 우연이 아닙니다. 이건 한국이라는 나라가 지난 수십 년간 쌓아온 문화적 역량의 결과물이에요. 케이팝으로 시작해서 K-드라마, K-무비, K-뷰티, K-푸드로 이어지는 한류의 연장선상에 있는 거죠. 각각의 영역이 독립적으로 성공한 게 아니라 서로 시너지를 내면서 한국이라는 브랜드를 키워온 겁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케이팝 팬이 한국 드라마를 보게 되고 드라마에 나온 한국 음식이 궁금해져서 찾아보고 그러다가 한국 카페 문화에도 관심을 갖게 되고 결국 두쫀쿠 같은 한국 디저트까지 먹어보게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한류의 생태계입니다. 하나의 접점이 다른 영역으로 자연스럽게 확장되는 구조. 그리고 이 모든 게 에스엔에스를 통해 실시간으로 확산돼요. 한국 연예인이 두쫀쿠 먹는 걸 에스엔에스에 올리면 그 팬들이 전 세계에서 두쫀쿠를 찾기 시작하죠. 그러면 각국의 베이커리들이 두쫀쿠를 만들어 팔기 시작하고 그게 또 에스엔에스에 올라가면서 더 많은 사람들이 알게 되고요. 이런 선순환 구조가 만들어진 겁니다. 한국 정부도 이제 이런 흐름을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있어요. 한식 세계화 프로젝트도 그렇고 K콘텐츠 지원 사업도 그렇고요. 민간의 창의력과 정부의 지원이 만나면서 시너지가 극대화되는 거죠. 두쫀쿠 같은 사례가 앞으로 더 많이 나올 겁니다. 해외 언론들이 한국을 분석하면서 자주 쓰는 표현이 있어요. 다이나믹 코리아. 역동적인 한국이라는 뜻인데요. 정말 적절한 표현인 것 같아요. 한국은 정말 빠르게 변화하고 빠르게 적응하고 빠르게 혁신하거든요. 두바이 초콜릿이 유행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그걸 완전히 새로운 형태로 바꿔버렸잖아요. 이 속도감, 이 역동성이 바로 한국의 경쟁력입니다. 그리고 이런 역동성의 뒤에는 한국인들의 특별한 기질이 있어요. 뭔가에 꽂히면 미친 듯이 파고드는 성향, 완벽주의 성향, 경쟁적인 성향. 이런 게 다 합쳐져서 지금의 한국을 만든 거죠. 두쫀쿠 실시간 재고 추적 지도를 만든 것도 그런 기질의 발로예요. 그냥 사 먹으면 되는데 아예 시스템을 만들어버리는 거죠. 이게 정상인가요? 아니에요. 근데 이게 한국이에요. 비비씨에서 광기라고 표현한 것도 일리가 있어요. 객관적으로 보면 광기죠. 근데 이 광기가 한국을 여기까지 끌어올린 원동력입니다. 육 점 이오 전쟁의 폐허에서 세계 십 위권 경제 대국이 된 것도 케이팝으로 전 세계를 휩쓴 것도 이제 디저트 하나로 글로벌 트렌드를 만드는 것도 다 이런 광기 덕분이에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